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 여러분. 오늘은 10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유럽 승인과 FSD 버전 14.1 그리고 세미 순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오늘 테슬라의 주가는 약 0.72% 소폭 하락하면서 숨을 고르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약 400달러 선에서 이제 안착을 한 뒤에 단단한 지지선을 다지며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서 힘을 비축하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다시 반등을 하자 일부 단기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왜 더 빠르게 오르지 않느냐, 500달러는 언제 가느냐 라는 조급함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불과 6, 7개월 전만 해도 200달러 선에서 꾸준하게 수량을 모아온 투자자들에게는 지금의 자리는 불안이 아닌 확신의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의 투자의 본질은 단기적인 시세 변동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수량을 내 편으로 만드는 긴 호흡의 싸움이라는 점 잊지 마셔야 됩니다. 엉덩이가 무거운 투자자가 결국 승리하는 시장, 그것이 바로 미국 주식시장의 본질입니다. 테슬라는 단순하게 전기차를 파는 회사가 이제는 더 이상 아닙니다. 머스크는 이미 21년부터 우리는 인공지능 기업이라고 선언을 했고, 당시 생소했던 그 말이 이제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전기차라는 단단한 기반 위에 자율주행, 그리고 옵티머스라는 인공지능 로봇의 가치를 계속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테슬라의 미래를 계속 주목해야 되는 이유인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장 중요한 소식 중 하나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교통국이 테슬라 FSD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것은 분명 단기적으로 투자 심리를 위축시킬 수 있는 악재성 뉴스입니다. 곧 미국과 한국 언론에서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결함이 심각하다, FSD 대규모 사고 연루와 같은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쏟아낼 것인데, 이런 부정적인 뉴스가 일주일에서 2주일 동안 지속되면서 불안감을 증폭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 내용을 미리 짚어드리면서 예방주사를 놓아드리고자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흔들리면 420달러 수준에서 물량을 줍줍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분간 주가는 등락을 거듭하면서 횡보장세가 이어질 것인데, 이번 조사의 핵심은 FSD가 활성된 차량 288만 대에서 보고된 약 50여 건의 교통안전 위반 및 충돌 사고에 대한 건입니다. 조사의 목적은 사고의 원인이 운전자의 부주의인지 아니면 운전자에게 경고를 보내는 감시 시스템의 오작동이나 기계적 결함인지를 밝히는 것인데, 하지만 이런 조사에 크게 동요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좋은 선례가 있습니다. 바로 구글의 웨이모입니다.
웨이모 역시 과거 역주행 버스 추돌 사고 등 수많은 교통사고로 교통국의 조사를 받은 적이 있는데, 하지만 언론은 웨이모의 사고를 거의 다루지도 않고 유독 테슬라에만 집중적으로 비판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웨이모는 약 8개월에서 9개월 정도의 조사 끝에 몇 가지 기술적 보안 사항을 권고받는 수준에서 조사가 잘 마무리가 되었는데, 테슬라의 경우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최악의 시나리오인 FSD 운행 중단 같은 극단적인 결론은 이어질 가능성은 크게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 오히려 이번 조사를 통해서 시스템의 일부 보완을 하고 안정성을 더욱 공인받는 계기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현재 행정부와 머스크의 관계를 고려할 때 교통국이 의도적으로 테슬라를 압박할 가능성은 낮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언론의 과장된 보도에 흔들리지 마시고 큰 그림을 보시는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제가 방금 큰 그림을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미국 내에서 작은 자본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규제라는 높은 벽, 특히 자동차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까다롭다는 유럽의 벽이 마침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FSD가 유럽에 또 한 걸음 나아갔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스웨덴에서 FSD 테스트를 공식적으로 승인받았다는 소식인데, 이번 승인으로 테슬라는 스웨덴 전역의 고속도로와 간선도로에서 FSD를 합법적으로 운행을 하며 유럽의 실제 데이터를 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운전자는 정면을 주시를 하고 시스템의 경고에 즉각적으로 반응해야 한다는 조건이 붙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자율주행 기술을 도로에 합법적으로 적용하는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첫걸음인데, 이미 호주에서 성공적으로 안착을 했기 때문에 한 국가에서 성공적으로 안착을 하면 그 성공 사례는 다른 국가들로부터 확장을 엄청나게 가속화시킵니다. 스웨덴의 이번 결정은 곧 독일, 프랑스, 노르웨이 등 다른 유럽 국가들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것인데, 그런데 이 운전자가 정면을 주시해야 한다는 조건은 바로 국제자동차연맹 FIA가 제시한 기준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인데 이 자료를 한번 보시죠. FIA는 자율주행 단계를 세 가지로 나누고 있고, 다음 단계를 넘어가기 위해서 조건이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 FSD는 2단계로서 고속도로라는 특정 조건에서 운전자는 손을 놓을 수가 있지만 운전자의 감시와 책임이 반드시 필요한 단계입니다. 이번 스웨덴 조건이 바로 2단계의 전형적인 모습이고, 스웨덴 당국이 내건 조건이 바로 FIA가 말하는 핵심 평가지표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테슬라는 이미 실내 카메라를 통해서 이 기준을 충족할 준비를 마쳤고, 그것이 이번 승인을 가능하게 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FSD가 확장된다는 것은 단순히 운전이 편해진다는 것을 넘어서 그것은 미래의 로보택시가 운행될 잠재적인 영토가 그만큼 넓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테슬라의 방식이 왜 맞는지 드러나게 됩니다. 특정 지역의 정밀 지도에 의존하는 웨이모와 달리 실제 도로주행 데이터를 통해서 스스로 학습하는 테슬라의 방식은 확장에 있어 거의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는데, 이미 샌프란시스코와 그 광역권을 자유롭게 누비는 FSD처럼 이번 스웨덴을 시작으로 유럽 대륙 전체가 테슬라 로보택시의 무대가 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스웨덴에서 쌓이는 데이터는 FSD를 더욱 똑똑하게 만들고, 이것은 다시 다른 유럽 국가의 규제를 통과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웨덴의 FSD 승인은 단순한 뉴스 하나가 아닙니다. 그 이유는 가장 까다로운 유럽의 규제 장벽을 넘어섰고 FIA와 같은 국제적인 기준에 FSD가 부합하고 있음을 증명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럽 대륙의 로보택시가 진출하기 위한 첫 관문을 넘어선 건데, 그렇다면 스웨덴과 같은 규제 강국이 테슬라의 손을 들어준 이유는 무엇인지 보자면 서류나 데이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바로 FSD가 보여주는 압도적인 기술적 진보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로보택시가 복잡한 유럽의 도심을 누비려면 기계처럼 움직이는 것을 넘어 인간처럼 판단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과연 FSD는 지금 어느 수준까지 와 있을까요? FSD 발전은 이제 단순히 기능 개선을 넘어서 지능의 진화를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공개된 FSD 버전 14.1의 주행 영상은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영상 속 테슬라 차량은 사거리에서 비보호 좌회전을 시도를 합니다. 인간 운전자처럼 반대편 차선에 차가 오지 않는 타이밍을 보기 위해서 교차로 중앙으로 서서히 진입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예상 밖의 차량에 계속 이어지면서 신호가 빨간불로 바뀌게 됩니다. 보통 자율주행 시스템이었으면 그 자리에서 멈춰 오류를 일으켰을 수도 있는데 테슬라의 차량은 달랐습니다. 빨간불을 인지한 차량은 마치 당황한 운전자가 타이밍을 놓쳤다는 듯이 판단을 하고 스스로 후진기어를 넣어서 부드럽게 뒤로 물러나면서 정지선까지 정확하게 돌아옵니다. 운전자의 아무런 개입도 하지 않았는데 이것이 바로 일론머스크가 말하는 인지능력입니다. 정해진 규칙만 따르는 기계가 아니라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에서 인간처럼 상황을 판단하고 가장 안전한 해결책을 스스로 찾아 실행하는 것인데, 14.1 버전이 이 정도의 인간다운 판단력을 보여준다는 것은 앞으로 나올 14.2와 14.3 그리고 완전히 새로워질 15 버전이 어떤 수준에 도달할지 상상하기조차 어렵게 만드는데요. 마치 이세돌을 이긴 알파고처럼 수많은 주행 데이터를 학습한 테슬라의 AI는 이제 모든 도로 상황에서 최적의 해답을 스스로 찾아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운전보조 시스템의 발전이 아니라 로보택시라는 거대한 게임 체인저가 우리 눈앞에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것인데, 아크인베스트의 보고서에 따르면 로보택시 하나만으로도 테슬라의 매출의 약 63%를 책임지고 있고, 그에 따른 주가는 2029년도에는 2600달러까지 보고 있다고 합니다. 하단은 2000달러 그리고 상단은 3100달러인데 일론머스크의 1조 보상 패키지를 모두 완성을 하면은 주가는 대략 2650달러입니다. 마치 짜놓은 각본처럼 비슷한데요. 이 내용은 이번에 발행된 보고서에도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크의 수장인 캐시 우드와 분석가들이 올해 가장 주목하고 있는 파괴적인 기술들과 미래 산업의 트렌드를 집대성하여 투자자들에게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중요한 자료인데 총 147페이지 분량입니다. 파괴적인 기술들과 미래 산업의 트렌드 목록인데, 여기에 코인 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비트코인 전망과 그리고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로보택시, 그리고 AI, 그리고 로보틱스, 그리고 에너지, 이건 메가팩이고요. 그리고 스페이스X 부분까지 함께 정리되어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앞으로 투자하시는데 길잡이가 되어줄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용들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각 챕터별로 투자의 방향과 그리고 회사의 기술력, 앞으로의 주가 움직임 등 다양하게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이 보고서를 16만 구독자 달성 기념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모두 무료로 배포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하단 아래 링크를 보시면은 더보기란이 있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요청을 해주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똑같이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해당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요청해 주시면은 마찬가지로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테슬라가 인공지능을 통해서 승용차의 개념을 완전히 바꾸고 있는 것처럼 운송산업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트럭 시장에서도 거대한 혁명을 준비하고 있는데, 바로 100년간 이어져 온 디젤 트럭의 시대를 끝내고 운송의 미래를 새로 쓸 존재입니다. 앞으로 전 세계 물류 시스템의 판도를 바꾸고 도로 위의 풍경을 완전히 뒤바꿀 게임 체인저인 테슬라 세미만을 위한 전용 공장이 미국 네바다 기가 팩토리 옆에 거의 다 완공이 되었습니다.
계획에 따르면 2025년 말, 바로 올해 말부터 초기 생산에 들어가고 테슬라가 먼저 자신들의 물류에 사용하면서 최종 점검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2026년부터는 연간 5만 대를 목표로 본격적인 대량 생산 체제에 돌입을 합니다. 연간 5만 대, 이게 얼마나 큰 숫자냐면은 기존 대형 트럭 제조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입니다. 시작부터 시장의 메인으로 뛰어들겠다는 건데 이제 더 이상 콘셉트카가 아닙니다. 실제로 도로 위를 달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럼 이 트럭이 왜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지 그 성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행 가능 거리가 무려 500마일, 즉 805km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하고도 남는 거리인데 장거리 운송이 핵심인 트럭에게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 정도면은 중간에 충전 걱정 없이 한 번에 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디젤 트럭과 비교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 두 번째로는 가속 성능인데요. 36톤, 그러니까 아파트 15층 높이의 짐을 가득 싣고도 20초 만에 시속 100km를 도달합니다. 이게 왜 대단하면 일반 디젤 트럭들은 무거운 짐을 싣고 언덕으로 오를 때 정말 낑낑대면서 올라가는데 교통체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세미는 일반 승용차처럼 시원하게 치고 나가기도 하는데 도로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충전 시간, 메가차저라는 전용 충전기를 쓰면은 단 30분 충전으로 560km를 더 갈 수가 있는데, 운전자가 잠시 쉬거나 식사하는 동안 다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에너지가 채워지는 것이죠. 물류에서 시간은 곧 돈인데 이 충전 속도는 혁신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그 스펙은 실험실에서만 가능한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테슬라는 몇 년간 글로벌 기업들과 실제 도로에서 테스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엄청 놀라웠는데, 가장 세미를 먼저 도입한 곳은 바로 음료회사 펩시코입니다. 수십 대의 트럭이 지금도 미국 전역을 누비고 있는데 펩시코는 이 트럭의 효율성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다고 밝혔고, 대형 물류회사인 마틴 브라운은 우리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성능이라며 극찬을 남겼습니다. 또 다른 물류 대기업인 아크베스트는 해발 2200m가 넘는 험준한 산악 지형 테스트에서도 완벽한 성능을 보여줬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운전자들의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기존 트럭과 달리 운전석이 중앙에 있어서 시야가 탁 트여 운전하기 편하고 소음과 진동이 없어서 피로도가 훨씬 덜하다고 합니다. 결국 트럭을 운전하는 것은 사람인데 운전자의 만족도가 높다는 건 안전과 효율성을 모두 잡았다는 의미겠죠.
테슬라 세미는 단순히 기름 대신 전기로 가는 트럭이 아닙니다. 이 트럭의 진짜 무서움은 바로 소프트웨어에 있는데, 강화된 오토파일럿 기능으로 운전자의 피로를 덜어주고 사고 위험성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또한 스마트폰처럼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차가 스스로 똑똑해지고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운송회사 입장에서 더 중요한 건 원격 진단 기능입니다. 트럭에 문제가 생기면 정비소에 들어가기 전에 테슬라가 원격으로 문제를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알려주는데, 차가 멈춰서 있는 시간을 최소화해서 더 많은 돈을 벌게 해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루빨리 테슬라 세미가 양산이 되길 바라고 있기에 테슬라는 양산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세미는 한 번 충전으로 800km 이상을 가는 압도적인 주행거리, 일반 승용차를 뛰어넘는 강력한 힘, 그리고 실제 운용을 통해서 검증된 효율을 바탕으로 드디어 2026년 본격적인 양산을 시작합니다. 양산을 시작하게 된다면은 이번에 FSD 버전 14, 그리고 로보택시, 연말에는 옵티머스, 그리고 내년엔 테슬라 세미까지 주가 상승의 원동력들이 차례대로 나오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주가의 등락에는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물량을 모아가시는 시간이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보답은 상승한 주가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